It'll be about as fruitful as early grass.
맞아요. 길 찾는 것도 설명도 잘 돼 있어요. 이렇게 길 잘 찾으라고 이렇게 동전 표시를 잘 해놨어요. 길 잃지 말라고 이렇게 동전 표시로 길을 좌표도 잘 찍어놔가지고 길 찾는 거 되게 쉽고, 이렇게 금방금방 길 어디로 가야 되는지 이런 식으로 금방 알려주니까 이번 레고 진짜 잘 만들었다 생각됩니다. 이렇게 좌표를 금방 도착하게 만드는 게 잘 만들었어요. 진짜 대박입니다. 재밌어요. 찌르면 되니까. 근데 이 게임은 좌표가 너무 쉽게 알려줘가지고 재밌어요. 야생 하셨어요? 프리카님도 야생 하셨어요? 야습? 야습 하셨어요? 야습도 재밌긴 했었는데 너무 오픈 월드라서 처음 시작할 때 너무 어려워가지고 처음에 너무 어려워서 적응을 하기 바빠가지고 재밌는지도 모르고 재미가 없었어요. 처음에 시작할 때는. 근데 적응, 뭐야, 부러진다. 적응하니까 이제 어떻게 진행하는지 아니까 재밌더라고요. 좀. 맞아요, 맞아요. 가디건 잡지도 못해가지고 처음에 가디건 잡으려고 싸우다가 계속 죽기만 해가지고.
That's all the towers up and running, and it looks like they've already triangulated Luke's position.
맞아.
Then what are we waiting for?
오, 됐다.
Let's go find him before the weather gets worse.
야, 드디어 이제. 맞아. 사당, 저는 사당 다 안 찾았어요. 사당도 안 찾고, 저도 사당은 안 찾고, 그냥 마스터검 뽑고. 돼요. 오, 배틀이다. 싸운다.
Oh no, the Rancor!
오, 랭커? 뭐야? 오, 센데?
Says his Rancor is excited to know what a Jedi can see.
핫, 뚜시뚜시. 뭐야, 이거? 체력 왜 이렇게 높아?
Oh, please, be careful, Master.
이거 해피는 뭐지? 잠깐, 해피 없나?
Well done, Master Luke. I mean, nothing.
체력이 높네. 전투시는 그렇게 막 필살기 같은 거 없나? 야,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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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연타 공격. 토이스토리 맞아. 토이스토리가 더, 토이스토리 재밌죠. 아, 근데 토이스토리는 추억팔이 영상 그런 거 같은. 어렸을 때 그 토이스토리, 올라탔다. 어렸을 때 다 자기가 가지고 있던 장난감 게임을 그걸 회상하라고 그런 식으로 막 감성팔이 영화를 만드는 것 같은 그런. 토이스토리 영화 자체도 재밌고 1편도 1편이 1편 2편? 그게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 토이스토리가 4탄까지 나온 것 같던데 5탄인가요? 4탄인가 나온 것 같던데. 적한테 맞아서 체력이 다는 것보다는 바위에 부닥쳐가지고 다는 차이가 더 많다. 그냥 채치웠다. 또 있어? 정말 뭘 열심히 만든다. 필요 없나? 가자. 푸는 재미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열심히 풀었다는 그런 기분이 안 들고, 또 만약에 이런 게임이 만약에 퍼즐이 어려우면은 더 안 할 수도 있어가지고 좀 애매하긴 하네요. 난이도를 높이기에도 낮추기에도 애매한 게임.
됐나? 이걸 도대체 왜 만들어? 그냥 내려가면 안 되나? 또 활강 만들라고 해서. 근데 만드는 것도 되게 어렵지도 않고요. 진짜 너무 간단하게 만들어지니까 이게 뭐하러 만들라는 건지 모를 정도로 만드는 것도 어렵지가 않게 그냥 옆으로 가면 그냥 A 버튼 누르면 그냥 저절로 만들어져요. 뚝딱 그냥 뚝딱 만들어지니까. 때문이잖아. 이 착하게 살으란 말이다. 왜 나쁘게 살아서 이렇게 칼짓을 같이 하는 거냐면야. 야, 나는 그냥 막 버튼 막 눌렀는데 되게 화려하다. 싸움 그래픽은 화려한데 버튼 되게 단순하게 누르고 있습니다. 야, 마지막 공격이다. 아버지와 아들의 합동 공격 맛 좀 볼래? 해치웠다. 이게 황제님을 그냥 던져버리네. 오!